한국 경찰청은 본인 확인용 범죄기록 조회서를 열람만 해주고 발급은 해주지 않는다고 해요. 캐나다 이민국은 이제 한국인들의 과거 기록을 포기할까요? 캐나다 이민국은 포기할 수가 없어요. 캐나다 이민 정책은 인종, 종교와 무관하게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야 하는데요. 캐나다 이민법 3조에 그 근거가 있어요. 두 번째 질문. 캐나다 이민국은 한국인들의 과거 기록을 알아낼 방법이 전혀 없을까요? 당연히 방법이 있지요. 본인 확인용 기록 열람하고요. 사진 찍어서 그 파일을 올릴 거예요. 세 번째 질문. 아, 나는 한국 경찰청에서 본인 확인용을 떼어주지 않아서 제출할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자료가 준비되면 그때 다시 신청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거절할 것 같아요. 양 정부가 자존심을 걸고 맞대결을 하고 있는 형국인데요. 새우등 터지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